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소매업 실적을 통해 배운 다섯 가지. 그리고 하버드는 수많은 중국 공산당 간부들을 양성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버드를 당 학교라고 부른다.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 전해드릴 소식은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 전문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미국 소매업계 실적 보고서와 그 속에 담긴 중요한 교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여러 소매업체들이 최근 실적 발표를 통해 한 가지 공통된 경고를 전했습니다. 바로 이제 진짜 어려운 시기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메이시스, 타겟, 베스트바이, 아베크롬비 등 익숙한 이름의 기업들이 매출과 수익 전망을 줄줄이 낮췄고 일부 기업은 아예 전망 자체를 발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런 변화의 핵심 배경에는 관세가 있습니다. 올해 초 도입된 미국의 관세 정책은 이제 서서히 기업들의 재무제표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관세 부과 시점이 늦어져 영향이 크지 않았지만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비용 증가가 실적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소비가 줄어들고 수익이 줄어드는 이중고가 예고된 셈이죠. 한편 일부 기업들은 아직까지는 견딜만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일 분기 실적을 살펴보면 소매업체들의 평균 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매출도 이 점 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소비자 심리는 위축되었지만 소비 자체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월마트의 최고 재무 책임자는 소비자들이 필수품 위주로 신중한 지출을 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어반 아웃피터스의 씨이오는 수요 둔화의 조짐은 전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메이시스의 씨이오 역시 소비자들은 감정보다는 실제 구매 행동에서 훨씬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기업들의 걱정은 단순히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입니다. 관세뿐 아니라 국제무역 환경의 불확실성까지 겹치면서 제품 조달, 가격 설정, 매장 확장, 공장 투자 등 거의 모든 경영 활동이 불확실성 속에 놓이게 됐습니다. 최근에는 법원 판결로 인해 트럼프 대통령의 일부 관세 조치가 불법으로 간주되었다가 다시 효력이 일시정지되는 등 정책 자체도 오락가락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혼란은 기업 입장에서는 언제 어떤 비용이 추가될지 모르는 불안정한 경영 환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소매업체들은 관세 영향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품을 미국이나 저관세 국가에서 조달하고 공급업체와 협상하거나 가격을 올리거나 비용 절감을 통해 손실을 상쇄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딕스 스포팅굿즈는 풋로커 인수로 신발 시장 확장을 노리고 있고 갭은 비용 절감으로 확보한 자금을 성장 전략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갭의 재무 책임자는 무역 리스크가 크지만 지금이야말로 장기 전략을 실행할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기업이 가격 인상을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특히 코스트코 같은 대형 소매업체는 가격 인상은 최후의 수단이라고 밝히며 소비자 가격 안정에 대한 부담을 기업이 일부 떠안겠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아마존, 월마트, 코스트코 같은 자본력이 강한 기업은 그나마 버틸 수 있지만 규모가 작은 소매업체들은 점점 더 큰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관세는 이제 시작일 뿐이며 미국 소매업계는 하반기에 진짜 시험대에 오르게 될 것이다. 소비자 지출은 아직 살아있다는 것이 현재까지의 평가이지만 앞으로 관세가 본격적으로 가격과 수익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 소비자 행동과 기업 전략 모두가 더욱 복잡해질 전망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미국과 중국 사이의 교육과 외교, 그리고 이와 얽힌 복잡한 정치적 갈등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하버드대학교입니다. 세계적인 명문으로 손꼽히는 이 대학이 지금은 중국 공산당의 인재양성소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최근 졸업식을 마친 하버드대학교, 하지만 축하의 분위기 이면에는 미국 정치권과 중국 사이의 긴장이 뚜렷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행정부는 하버드가 중국 공산당과 지나치게 가까워졌다고 비판하며 외국인 유학생에 대한 압박을 점점 강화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수십 년 동안 중국 공산당은 중견 및 고위 공무원 수천 명을 미국 대학, 특히 하버드 케네디 행정대학원에 파견해 경영자 과정과 행정학을 교육받게 해왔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한 유학을 넘어 체계적인 정치 엘리트 양성 전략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미국 전문가들은 하버드를 해외에 있는 당 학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실제로 시진핑 주석의 핵심 참모였던 류허 전 부총리는 하버드에서 행정학 석사를 받았고 정치국 위원이자 고위입법위원인 리홍중도 단기 교육을 수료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중국 국가부 주석을 지낸 리위안차오는 하버드에서 위기관리 수업을 받은 경험이 고향 난징에서 실제로 수십 명의 생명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며 공개적으로 감사의 뜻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버드는 단순히 공무원 교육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시 주석의 딸인 밍저를 포함해 중국 엘리트 자녀들 역시 학부나 대학원 과정을 밟으며 미국 교육을 체험했습니다. 전 국가주석 장쩌민의 손자, 정치국 위원이었던 박희래의 아들인 보과가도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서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대관계가 이제 미국 정치권의 경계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중국과 연계된 유학생에 대해 비자 취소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특히 공산당과의 관련 여부를 중점적으로 따져 당적이 있거나 민감한 분야를 공부하려는 학생들을 타깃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은 중국에서의 비자 심사 기준을 대폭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외교부는 미국이 중국 학생들의 합법적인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내에서는 이런 조치가 학문적 자유와 국가 안보 사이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트럼프 대통령은 하버드가 외국인 학생 비율을 십오 퍼센트로 제한하고 미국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만 받으라고 공개적으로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이런 압박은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외국 학생 입학 취소라는 실질적인 조치로 이어졌고 하버드는 현재 법적 대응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사실 하버드는 혼자만의 사례는 아닙니다. 시러큐스, 스탠퍼드, 메릴랜드, 러트거스 같은 여러 미국 대학들도 중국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한 연수 프로그램을 운영해왔고 싱가포르와 일본, 영국도 이 흐름에 참여해왔습니다. 하지만 하버드는 상징적인 중심지입니다.
케네디 스쿨의 민주주의와 혁신연구소인 애쉬센터에서 운영한 프로그램들은 공공행정, 경제개발, 사회정책 등을 교육했고 미국 정부기관 방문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즉, 단순한 이론 수업이 아니라 미국식 정책 운영 방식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물론 하버드의 이런 프로그램이 모두 부정적인 결과만 낳은 것은 아닙니다. 중국의 개혁과 발전을 위한 교육적 지원이기도 했고 실제로 당시에는 미국과 중국의 협력과 교류를 통해 미래를 모색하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정치적 갈등이 깊어지면서 교육과 외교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학문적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는 입장과 국가 안보를 위해 제한이 필요하다는 주장 사이에서 하버드는 거대한 정치적 소용돌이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과연 미국은, 그리고 하버드는 이 복잡한 외교적 딜레마 속에서 어떤 길을 택하게 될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